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문화인류학과 이희수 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지구촌 사분의 일 중동 이슬람 세계라고 하는 특별한 곳으로 안내하고자 합니다. 이슬람권 인구는 유엔 통계로 십칠억 정도이고 이슬람 국가로 유엔에 가입하고 있는 나라가 정회원국 기준으로 오십칠 개국입니다. 지구촌 사분의 일에 해당되는 세계 최대 단일 문화권이고 이 세계가 에너지를 중심으로 자원과 월스트리트 금융을 움직이는 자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외무역 의존도가 약 구십오 퍼센트로 오이시디 서른다섯 개 국가 중에서 가장 높다고 합니다. 우리는 무역을 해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이 거대한 고객과 시장을 언제까지 서구가 자기 국익 극대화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정보에 의존해서 바라볼 것인가, 아니면 냉정한 지성적 거리를 두고 글로벌 문화를 있는 그대로 바라볼 것인가, 어, 이런 고민을 함께 안고 편견과 오류를 뛰어넘어서 그 문화와 그 고객을 있는 그대로 들여다보는 어떤 특별한 공부와 여행을 여러분과 함께 시작해보고자 합니다.